김광규도 부러워 눈물 흘릴 풍성한 머릿결의 소유자이자 팝트롤계 댄스 담당 브랜치를 훔쳐보는 시선.
Who are you guys?
We are the KPOP gang.
그를 영입하기 위한 한바탕 재능 자랑이 시작된다. 먼저 레드벨벳의 아성을 위협하는 과즙 팡팡 트롤 벨벳의 등장. 이를 가만두고 볼 소냐? 이번엔 하도 울고 갈 실력의 레게 트롤들 차례인데요. 느낌 충만한 고급진 흐느적임에 치명적 꿀렁거림까지 더하면 소녀꽃들 기절.
Wow. Respect.
Respect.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영화 큐레이터 오상진입니다. 가정의 달을 맞아 제가 소개해드릴 작품은 락 음악만이 존재하는 세상을 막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퍼포먼스 킹, 트롤 친구들의 이야기인데요. 랩, 댄스, 노래로 상대방의 기선을 제압해 영화 트롤 월드 투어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Poppy, come quick! It's an emergency!
Guy Diamond, what's wrong?
I'm having a baby!
출산으로 소란스러운 한 트롤 마을, 모두가 호들갑스럽던 찰나.
What should I name him?
How about Tiny Diamond?
Yeah. Tiny Diamond is my name. Comes straight from my daddy's name.
고등 래퍼, 아니 영유아 래퍼 우승자는 떼놓은 당상인 swag 있는 아기 트롤과의 첫인사. 사실 이곳은 중독성 있는 리듬으로 저절로 엉덩이 실룩이게 만드는 팝트롤 마을인데요. 주체 못할 텐션도 잠시.
Poppy, help! Poppy! Help! I'm being harangued by a monster!
박쥐 트롤이 가져온 편지 한 통에 온 마을의 흥이 깨져버립니다.
To Queen Poppy. Ahem. Barb, the Queen of Rock, announces her One Nation Under Rock world tour. Bring your string to the biggest party the world has ever seen. Queen of Rock.
It's nothing! It means nothing at all. It's just junk mail. You don't need to worry about it.
이후 갑자기 나타나 혼자 당황 타는 아버지로부터 놀라운 이야기를 전해듣는 마을의 여왕 파피.
The truth is, we are not alone in this world. There are other kinds of trolls.
Wow, Dad, that's great.
But these other trolls, they sing different. They dance different. Why, some of them can't even begin to grasp the concept of hammer time.
I'm your father.
팝트롤 마을의 흥선대원군, 그녀의 아버지는 다른 장르의 트롤들이 탐탁치 않은데요.
Father trumps queen. Now, there's no time to debate this. Let's go.
그러나
We're all trolls. Differences don't matter.
모두와 친구가 되어 신나게 노래하고 싶은 파피. 걱정 많은 썸남 브랜치의 만류에도 편지의 발신인 락의 여왕 바브를 만나기 위해 길을 떠나는데요. 한편 초대를 한 당사자는 짜릿해! 최고야! 어디서 본 걸 있어서 영화 매드맥스 마냥 건멋 잔뜩 들어있는 중. 검은 아우라 가득한 이 월드 투어의 진짜 목적은 사실 록을 제외한 모든 음악을 없애겠다는 것이죠.
I will unite the trolls under one music. Our music!
그러던 그때 이런 흑심 비웃는 듯한 파피의 귀염뽀짝 답신이 도착하고
And no one makes fun of Queen Barb.
급속도로 심기가 불편해지는 록의 왕 바브.
And I know who's gonna help me. The most feared bounty hunters in all of Trolldom. You want it or not?
이에 망설임 없이 재즈, 레게, KPOP 그리고 요들까지 최고의 추노꾼 트롤들을 풀 가동시킵니다.
All you have to do is get me Queen Poppy!
다시 길을 떠난 우리의 팝트롤 친구들로 넘어와 보니 늘어난 군 식구들과 함께 폐허가 된 심포니 마을을 유영 중인데요.
This is gonna take a lot of hugs.
그때 피리 트롤이 나타나 록의 왕 바브의 무시무시한 속셈을 알려주고
Sup, Trolls are, dude? I'm here for your string.
Our music. She took everyone.
파피와 친구들은 이 같은 얘기를 다른 트롤들에게 전하기 위해 급히 걸음을 옮깁니다. 그러던 중 걷다 보니 컨트리 마을 앞이야.
We all know that we're just born to die.
애달픈 컨트리 사운드가 팝 트롤들을 반기고
These trolls need some serious cheering up, and we're gonna have to go top shelf.
Oh, yes, but which ones?
All of them.
듣다 못한 파피와 친구들은 즐거운 팝 음악을 전파하기 위해 무대를 꾸미는데요. 개 풀어놓은 사람 찾는 노래부터 말춤 튀어나오는 강남스타일, 그리고 셔플 댄스곡까지 이곳은 그야말로 열광의 도가니입니다. 그러나 취향 저격 실패죄로 팝트롤들은 철창 신세. 탈출을 위해 쪼꼬미들이 용을 써보지만 성과가 없어 보이던 그때
It ain't right to put you in jail because your music's different.
히어로처럼 등장하는 반인반수 트롤 히코리.
Go get 'em,
그의 정체도 모른 채 일단 왕 이빨 트롤을 피해 전속력으로 도망치는 파피와 친구들. 과연 이들은 등골 서늘한 건치 공격에서 벗어나 록의 여왕 바브의 big picture를 저지할 수 있을까요? 영화 드래곤 길들이기 시리즈 보스베이비를 잇따라 성공시킨 드림웍스의 신작인 이 작품은 북유럽 신화에서 괴물이라 일컫는 트롤 캐릭터를 사랑스럽고 컬러풀하게 그려냈을 뿐만 아니라 각 장르의 대표곡들로 극을 꽉 채워 시종일관 어깨춤을 추게 만들었습니다.
Let it go, let it go.
이끼 옷을 방어막 삼아 초롱초롱한 눈망울 숨기고 있던 겨울왕국의 씬 스틸러 트롤 종족. 음악을 사랑하는 친구들답게 멋진 노래 실력 장착하고 있지만 트렌디함은 영화 트롤 월드 투어 속의 후배 요정들이 한 수위라는 사실. 특히 팝트롤들의 여왕 파피 목소리에
It's how we all
부탁 잘 들어줄 것 같은 배우 안나 켄드릭.
If we don't stop her, who will, other than being your friend?
파피의 썸남 브랜치 목소리는
I'm not saying we have to use them. I'm just saying it's better to be prepared in case we need them.
최고의 팝스타 저스틴 팀버레이크가 캐스팅.
And it hurts the most just to know that you don't feel the same.
꾀꼬리도 놀라 울음뚝할 감미로운 꿀 음색 듀엣 무대를 선사했는데요. 여기에 더해 글로벌 걸그룹 레드벨벳 또한 영화의 목소리를 보태 KPOP 팬들에게 기분 좋은 놀람을 안겼습니다.
A girl group? Nice!
국가가 허락한 유일한 뮤직 배틀, 영화 트롤 월드 투어는 BTV에서 지금 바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